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계백장군 인사드립니다. 예, 제가 오늘날 여러분 앞에 올리고 싶은 말씀은 어, 정말 주권방송이라고 있다 그랬잖아요. 유튜브에 그 저 북한 그 조총련 자금으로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이렇게 에, 저 운영되고 있는, 그리고 이제 에, 조총련 방송인이 오죽하겠습니까? 이제 북한 지령을 그대로 따르는 방송이겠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성을 모르시고 이거를 비토하고 비판하는 게 보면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대한민국 저 우파 유튜버 중에 뭐 여러 사람이 하느냐 한 사람이 하느냐는 중요하지 않겠지만은 에, 이들의 그 대한민국 공산화 획책에 우리가 넘어가면 안 된다. 이제 이런 게 걱정돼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건데, 좀 다른 유튜버 우파 유튜버들께서 좀 참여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런 게 아쉬운데, 어쨌든 간에 저 계백장군 혼자서라도 열심히 비판하고 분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그 전라도 깽깽이 빨갱이 새끼가 그 단상이라는 프로그램을 그 진행하면서 개소리 씹어대는, 예, 이제 그놈 얘기인데, 오늘은 또 이제 희한한 걸 들고 나왔어요. 예, 자한당 아베 정권의 비장의 카드. 그러니까 자한당이 아베 정권의 비장의 카드라는 얘기죠. 또 자한당 해체는 에, 우리의 필승 카드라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제목으로 또 이제 몇 마디 씨부리길래 제가 그걸 좀 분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그냥 아주 분쇄가 아니고 아주, 아주 멸쇄를 해야 되는데, 참 이게 대통령 하나 빨갱이 새끼 뽑아놨더니 별 조총련 방송이 다 대한민국 서울에서 떠들어대네요. 하... 자한당의 부활과 재집권의 에, 노림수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이제 아베가, 아베 정권이 이제 자한당의 부활과 에, 재집권의 노림수를 가지고 이제 요즘 뭐 경제 보복이나 이런 걸 하고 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촛불 항쟁, 뭐 뻑하면 촛불 얘기하지 않습니까? 촛불 항쟁으로서 이제 뭐, 어, 문재인 그 문빨에 더러운 그 공산당 정권이 들어선 걸 이제 그렇게 자랑스러워 하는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현재 자한당이 국회를 장악하고 있음으로써 에, 어떤 소소한 안건도 에, 진전을 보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자한당이 어떤 그 더불어공산당과 그 더불어공산당에서 말하는 그런 그, 그 뭡니까 범여권, 꼬마공산당, 정의당, 그리고 이제 그 호남공산당, 민주평화당이 열고 있는 그 범여권의 공산화의 어떤 그 자한당이 꼭 어떤 그 이제 걸림돌이 된다 이런 얘기죠. 이게 당연한 거지. 이건 대한민국을 위해서 자한당이 지금 빨갱이 정당이 수두룩한 상태에서 거기다가 바른미래당이라는 게 이런 죽도밥도 아닌 정당이 음, 유리 붙었다, 조리 붙었다. 옛날 분들은 이걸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라고 표현하시지요. 뭐 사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는 그 객, 객체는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사람 몸속이고 동물 몸속이고 저 짐승 몸속이고. 그러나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을, 근데 이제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해왔는데 그게 있든 없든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생물학적으로는 없단 말이죠. 그런 객체가. 에, 이놈의 바른미래당이라는 게 이제 뭐 절반은 어, 범여권 세력의, 절반은 그래도 이제 이제 야권 세력에 있는 이제 그런 저 죽도밥도 아닌 정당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자기들 뜻대로 공산화가 진행되지 않는다. 공산화라는 표현은 안 썼지만은 그놈의 말 속에 들어있는 게 그게 그 말이라는 거죠. 조그만한 해안만 가지고 있어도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러면서 이제 뭐 적폐들의 부활을 노리고 있다. 일본 아베 정권이. 에, 그러면서 이제 하나로 말하는 게 조중동, 한국에 있는 조중동과 자한당이 한 패거리다. 그리고 그 한 패거리와 에, 잘 어우러지는 게 아베 정권이다. 이런 식의 결론이에요. 저 조중동과 자한당이 한 패라는 것도 말이 안 되고, 또 그게 아베 정권과 한 패라는 게 지금 뭘 근거로 얘기하는 건지 도대체 두서도 없이 그냥 그렇게 말하면 빨갱이들은 그런 거잖아요. 왜냐하면 김정은이가 말하면 그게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좌파 빨갱이들한테도 북한은 말할 것도 없이요. 에, 그래서 이제 뭐 자한당의 해산 청원을 국민들이 그렇게 에, 크게 바라는 거다. 근데 어떤 국민이 그렇게 크게 자한당의 해산을 바란단 말입니까? 대한민국 유일의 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자한당을, 물론 전라도 사람들이 그렇다고 해서 전라도 사람들을 전체 국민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일개 뭐 한 개 도, 예, 좀 특이한 거죠. 한 개 도에서 한 사람을 지지, 한 당을 지지한다는 게 오로지 나는 더불어공산당밖에 몰라요. 이것도 참 심각한 거죠. 이제 자한당이 해체돼야 되고, 뭐 자한당이 오일팔 망언을 했다. 아니, 자한당이 무슨 오일팔을 망언을 했습니까? <coughs> 아니, 오일팔 <coughs> 유공자 공개 명, 오일팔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는 게 이게 망언입니까? 국민의 세금으로서 유공자한테 들어가는 돈이 얼만데 여기에 가짜 유공자가 수두룩하다는 정황 증거가 얼마든지 있는 상황에서 자기들이 떳떳하면 왜 못 밝힙니까? 그냥 전라도 사람이 나는 유공자요 하면 나라에서는 돈 줘야 되는 건가요? 국민들의 세금으로? 그런 세상이 좋은 세상이라고 외치는 에, 이런 더불어공산당과 이런 주권방송의 주장, 여기에 대해서 오일팔 에? 유공자 명단을 한번 그럼 공개해봐라. 검증해보자. 떳떳하면 왜 응하지 못하는 거예요? 떳떳하지 못하니까 응하지 못한다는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자한당 지지자를 모으고, 예? 자한당의 세를 불려나간대. 아니 그러면 자한당이 자한당 지지자를 모으는 게 뭐 잘못됐다는 건? 더불어공산당은 더불어공산당 지지자들을 안 모으나요? 어느 당이든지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러면서도 자한당이 이렇게 행동하는 데는 에, 든든한 뒷배가 있을 것이다. 그 든든한 뒷배가 뭐냐면 외세, 그 중에서도 미국과 일본이다. 이런 지 나름대로 결론을 내리더라고요. 그러면 자기들의 뒷배는 친중이란 말입니까? 친중에 대해서는 좋게 평가해요. 친북에 대해서도 좋게 평가하고. 아니 그러면 친중은 좋고 친북은 좋고 친미는 나쁘고 친일은 나쁘다는 걸 뭘 근거로 해서 말하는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무조건 예, 어버이 수령님이 존경하는 친중을 우리도 같이 황제국으로 모셔야 된다는 이런 그 정말이지 이게 정신 상태가 썩어먹은 이런 빨갱이 새끼 주장을, 그렇지 않습니까? 친중은 좋고 친북은 좋지만 친미는 나쁘고 친일은 나쁘다를 좀 설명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유와 근거를 들면서. 없어요 전혀. 그리고 아베 정권의 대북관이 잘못돼 있다. 아베 정권의 대북관에 대해서 에, 이 자한당이 갖고 있는 대북관이 눈에 아 참 에, 더불어공산당이 갖고 있는 대북관이 아베 정권에게서는 눈에 가시 같은 노릇을 한다. 아 당연히 눈에 가시 같죠. 지금 한국이 공산화가 돼서 무너지고 나면 그 다음에 직격폭탄을 맞은 나라가 어디예요? 일본이잖아요. 당연히 그러니까 응? 공산화 세력이 자기 앞으로 다가오는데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한 나라에서 그거를 걱정하지 않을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건 자기들 입장에서는 그런 거고, 당연히 일본 입장에서는 자유대한민국이 굳건히 서기를 바라지 누가 더불어공산당 같은 공산당 정권이 서기를 바라겠습니까? 이거는 조금만 국제질서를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얘기고요. 한미일 공조가 대북 정책에 대한 불만이 있다. 이걸 잘못됐다고 비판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저 문빨과 청와대 주사파 더불어공산당이 펼치는 대북 정책이 뭡니까?
한미일 공조체제에서는 당연히 반하는 거죠. 뭘 거기다 쌀을 주고 철도를 놔주고 돈을 줘야 된다 이런 개소리나 해대는 이런 정권에 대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돼 있는 한미일 공조 세력이 당연히 불만일 수 있는데, 여기서 한미일에서 한국이 지금 빠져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 새끼가 빨갱이다 보니까. 그러니 미국과 일본 입장에서 볼 때 대한민국 대통령이 빨갱이다 보니까 이제 서로 따로 논다는 거죠. 친북 정책이나 피고 친중 정책이나 피고 대한민국을 공산화나 하려고 하는 이런 거에 대해서 미국과 일본이 당연히 어? 지금 세계 질서의 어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려는 어떤 동맹인 나라에서 여기에 대해서 더불어공산당에 대해서 어떻게 좋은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어요? 미일 저기 정치권 입장에서. 우리가 잘못된 거죠. 우리라는, 여기서 말하는 우리라는 거는 더불어공산당과 더불어공산당을 지지하는 에, 대한민국의 좌빨 내지는 전라도 깽깽이들을, 에, 전라도 깽깽이가 뭐 전체는 아니겠지만 한 구십 퍼센트 내지 구십오 퍼센트의 전라도 깽깽이들을 말하는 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자한당, 그러므로 자한당 해체가 에, 일본을 이기는 필승 카드다, 이런 개소리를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자한당을 해체되면은 일본을 이기는 필승 카드가 아니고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기 위한 필승 카드겠지요. 이 새끼가 말을 솔직하게 해야죠. 말이라 또 입이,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바르게 했어도 그게 속내 아니겠습니까? 빨갱이들 속내는. 지금 왜냐면은 자한당 때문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체제가 유지되고 지금 유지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상황에서 전부 지금 좌빨 정당만, 자한당을 제외한 나머지 정당이 좌빨 정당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이 상황에서, 물론 저 우리공화당 전신 대, 대한애국당 같은 그 우파 정당도 있긴 하지만은 뭐 에, 국회의원 두 석에 사실 현실적으로 어떤 힘을 쓸 수 없는 에, 아주 약소정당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어떤 그 그나마 힘을 쓸 수 있는 자한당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에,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유지되고 있는데, 이게 바로 뭐 일본을 핑계대고 미국을 핑계대면서 실제로는 자한당 해체를 외쳐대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공산화의 걸림돌이 되니까 하는 말 아니에요. 다 됐는데 지금 정의당, 뭐 민주평화당 해가지고. 반면 우리 자유민주주의 진영에서는 자한당이 우리에게는 꼭 있어야 되는 방파제가 된다는 역할이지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연동형 비례대표제 같은 건 분명히 자한당 국회의원들이 전부 국회에서 옥쇄를 하라는 한이 있더라도 막아내야 되는 게 에, 진정 나라를 위한 길이다. 저는 항상 그걸 강조해 왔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뭐 반일, 통일, 이거를 친일, 방북 정책으로 바뀌는 게 자한당과 아베의 공통의 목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반일, 통일, 그러니까 일본을 반대하고 통일을 반대하는 반통일. 아, 제가 참 말씀 실수로 했네요. 지금 문재인 이 문빨 정권에서는 반일, 일본을 반대하고 통일, 남북한의 통일. 근데 이제 통일이라는 게 이제 그 허위적인, 자꾸 이제 말로는 평화적 통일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예, 공산화 통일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반일과 통일을 예, 주장하고 있는 문빨 정책을 친일과 반북 정책으로 바꾸려는 게 아베와 자한당의 공통된 의식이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자한당이 반일도 아니고 친일도 아니에요. 그동안 먼저 집권했었을 <clears throat> 시절을 봐도 그때그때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행동했지, 문빨 새끼처럼 무조건 뭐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든 북한만 생각하는 이런 정치인이 자한당, 구 새누리당, 뭐 그 앞에 뭐 여러 당명이 있습니다만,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에, 당명을 자주 바꿔서 진짜 여야 할 거 없이 이렇게 당명을 대기도 힘들게 만드는 나라도 참 드물 것 같습니다만, anyway, 에, 이렇게 에, 언제 우리가 자한, 언제 우리 자한당이 에, 친일을 하고 반북 정책을 에, 당의 당론으로 삼아서 했단 말입니까? 이어왔다는 거죠. 그런 투쟁을 해왔다는 말입니까? 북한에 만나자는 제안을 해도 이 자유한국당 전신은 빼겠습니다. 하도, 하도 이름이 많아서 저도 헷갈리네요. 해도 북한에서 응하질 않았죠. 왜? 코드가 서로 안 맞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더불어공산당은 코드가 맞잖아요. 같은 빨갱이끼리니까. 그런데 요즘에는 빨갱이끼리도 또 분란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참 재밌는 게 빨갱이들이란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 이 반일과 통일을 이끌어가는 문재인 정권을 친일과 반북으로 바꾸려는 자한당과 아베를 규탄하는데, 에, 친일이니 바, 반일이니 이런 건 떠나고 반북, 예? 언제 자한당이 반북만 했어요? 그리고 자한당 사람들이 언제 통일을 반대했습니까? 자한당이 처음부터 끝까지 외치는 건 자주적인 에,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한 통일이에요. 다 반면에 에, 문재인 정권에서 원하는 통일은 뭡니까? 뭐, 뭐 낮은 단계의 연방제니 뭐니 하는 이런 개소리 같은 통일.
결국은 그게 그 말이거든요. 공산화 통일이라는 걸. 그리고 지들이 하고 있는 친북, 친북에 대해서는 별 말이 없다는 거죠. 아니, 친중, 친북은 옳고 친일, 친미는 나쁘다는 근거가 뭐냐는 거예요. 빨갱이 새끼들이 그런 게 없어요. 아니, 중국의 시진핑을 황제로 모시는 거는 아주 잘하는 일이고, 일본을 반대하는 거는 어, 그러니까 아, 제가 좀 헷갈리네요. 예. 그러니까 더불어공산당 입장에서는 중국의 시진핑을 옛날 중국 명나라 황제 모시듯이 하는 거는 아주 잘하는 일이고, 일본하고 친하게 지내는 건 아주 잘못하는 일이다. 이제 이런 거거든요. 더불어공산당과 이런 주권방송 애들의 논리는. 그냥 여러분 판단해 보시면 금방 아시겠죠. 무슨 뭐 우리가 왜 시진핑을 옛날 중국 명나라 청나라 황제 모시듯 해야 돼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아닙니까? 그래서 자한당이 일본을 지원하고 있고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고 있다. 자한당이 뭘로 문재인 일본 정부를, 문재인 정부야 당연히 야당이니까 공격해야 되고 더더군다나 공격해야 될 이유가 저보고 대보라고 해도 백 가지가 넘는데 <clears throat> 자한당이 언제 일본을 지원했습니까? 이거는 근거를 좀, 이 빨갱이들이 근거 없이 뭐 가짜뉴스 가짜뉴스 하면서, 그래서 아베가 무슨 한국 경제를 뒤흔들어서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고 있다. 이러면서 자한당의 입지를 높여주고 있는 거다. 지금 자한당의 입지가 높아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아니잖아. 이거는 허위, 이건 그야말로 가짜뉴스 아닙니까? 남북 화해협력, 평화통일에 아베와 자한당이, 그러니까 남북이 화해를 하고 협력을 해서 평화통일을 이루도록 하면 아베와 자한당에게는 재앙이 덮친다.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자한당이 남북 간의 통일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자한당이 왜 남북 간의 통일을 원하지 않습니까? 자한당은 그 이전 모든 정당, 이름은 바뀌어서도 통일을 원했던 정당이죠. 단 더불어공산당과 다른 점은 자유민주주의적인 통일을 원했던 거죠. 이게 바로 빨갱이 새끼들과의 차이점이라는 거죠. 이런 거를 실제적으로 얘기를 안 하고 뭐 무슨 또 뭐 친일 반북 정권 공통의 목적이다. 경제적으로. 에, 친일 반북 정권이라는 건 이제 자한당과 그 일본 아베를 말하는 거죠. 자한당이 저, 이제 정권을 재수립해서 이런 식으로 나아갈 거라는, 같이 아베와 손잡고, 자한당이 뭐하러 아베와 손잡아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에, 한반도의 평화 번영 분위기를 지금 뒤집게 하고 있다. 지금 여러분들 생각에 한반도가 지금 평화와 번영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는데 지금 자한당이 뒤집기, 뒤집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무엇가 평화와 번영입니까? 지금 안보는 뻥뻥 뚫리고, 어? 국방부 장관이란 놈은 육이오가 남침이란 말도 국회의원 앞에서 어? 선뜻 하지 못하는 이런 비응신 같은 새끼를 국방부 장관으로 데리고 있는 이 나라에서 무엇가 평화롭고 뭐가 번영, 경제가 막 어? 분기별로 마이너스를 치고 있는데 무엇가 번영의 분위기를 있다고 무슨 자한당이 가만히 있어도 지금 폭망해 가고 있는 대한민국에 뭘 자한당이 뭘 뒤집기를 해요? 가만히 안 있어도 저절로 뒤집어지고 있는 게 현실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제 자한당과 조중동은 하나의 예, 우군이며 군집이라는, 거기에 플러스 아베까지. 그럼으로써 자한당은 해체돼야 된다. 자한당이 자꾸 자한당의 해체를 말하는 건 뭐겠습니까? 그래야 대한민국의 공산당만 남잖아요. 보세요. 더불어공산당, 꼬마공산당, 정의당, 호남공산당, 민주평화당. 뭐 우리공화당이라고 있지만 너무 좀 세가 약해서 안타깝고요. 또 민중당이라는 게 뭐 한석인가 있는데 이건 뭐 정의당보다도 더 빨갱이 옛날 그 통진당의 떨거지들. 그리고 자한당이 없어져야 공산화가 되는 걸 눈에 가식처럼 여기는 거죠. 이 주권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심각하게 느끼고 예, 우리가 대응을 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말씀을 드리고, 예, 또 뭐 이번 칠월 이십이일 토요일 날 일본 대사관 앞에서 뭐 육십육 개 진보단체가 뭐 공동 집회를 연다는데 아베를 규탄하는 여기에 모여주십시오. 그래놓고 지들은 안 나타나요. 경찰서에 안 잡혀가려고. 물론 잡아가도 빨갱이들의 집회는 다 풀어주지 않습니까? 예? 빨갱이 무죄, 민, 저 자유민주주의자 유죄를 지금 천명하고 있는 게 더불어공산당과 문빨 정부잖아요. 그런데도 지들은 참 교묘한 새끼들이에요. 이게, 이게 이래서 빨갱이 뒤에서 지도할 <clears throat> 그 뒤에서 이렇게 지도하는 놈들은 무서운 놈들이라는 거죠. 지들은 안 나타나요. 남들 다 모이게 해놓고 잡혀가도 이제 니들만 잡혀가라. 예, 이제 이런 거고 그걸 또 선전을 하더라고요. 일본 대사관 앞에 모여달라고. 그러면서 뭐 일본 아사히 맥주 먹지 말자 이런 비응신 같은 소리나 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이제 겨, 저 결론적인 얘기는 언제 들어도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대한민국에 있는 이런 빨갱이 방송을 우리가 하루빨리 예, 퇴출시켜야 되는데, 이게 대통령이 빨갱이 새끼다 보니까 참 문빨 임기 내에선 어려울 것 같고, 어쨌든 우리가 그거를 거기에 듣고서 그렇게 선동돼서 에, 선동질에 넘어가지 않는 에, 그런 어떤 현명함이라도 갖기, 가져야 되지 않나 싶어서 또 이렇게 에, 제가 혼자 외롭게 주권방송을 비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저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면 더 열심히 하는 계백장군이 될 것이며, 부디 그냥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나가주시고 다음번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